예레미야가 갖고 있던 메시지와 하나냐의 메시지가 달랐지만 하나냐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말씀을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하나냐의 말에 아멘했던 거예요. 여기서 예레미야는 그러나 참과 거짓의 기준을 두 가지를 얘기해 줍니다. 음, 첫 번째 기준은요, 참 예언은 과거 위대한 예언자들 전통에 서야 한다는 전통 기준입니다. Traditionskriterium. 무슨 얘기냐면 이십팔 장 팔 절을 보세요. 나와 너 이전의 선지자들이 예로부터 많은 땅들과 큰 나라들에 대하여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하였느니라. 지금 이사야 예레미야가 하나냐에게 선배 예언자들의 전통을 들먹입니다. 우리 선배 예언자들은 주로 전쟁, 재앙, 전염병, 심판을 선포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선배들의 전통에 섰을 때 참 예언은 주로 심판 예언이었다라는 첫 번째 기준입니다. 두 번째 기준입니다. 샬롬 예언일 경우는 반드시 성취되어 입증되어야만 그것이 진실이 밝혀진다. 성취 기준입니다. Erfüllungskriterium. 성취가 되면, 샬롬 같은 경우에는 평안하다. 그런 샬롬 예언은 성취가 돼야지만 그것이 참 예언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죠. 그럼 두 가지를 얘기했죠. 하나는 전통 기준이고 하나는 성취 기준입니다. 요것은요, 신명기 신학을 계승한 겁니다. 여러분 신명기 십팔 장 이십이 절 한번 볼까요? 만일 선지자가 있어 야훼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야훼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그러기에 여기서 지금 예레미야가 얘기하는 것은 어, 성취가 돼야지만 그것이 참 예언이 된다. 주로 샬롬 예언일 경우에는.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바꾸시기도 합니다. 아모스 칠 장 이 절로 삼 절을 잠깐 보시면은요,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내가 이르되 주 야훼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까 하고 아모스가 중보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뜻을 바꾸셨어요. 삼 절 보세요. 야훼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야훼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런 식으로 하나님은 참 예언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당신의 계획을 바꾸시기도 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하나냐의 기도를 듣고 하나님이 바꾸셨는가 그런 생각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하나냐의 예언에 대해서 그냥 인간적인 아멘을 표현했던 것뿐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하나냐의 예언을 당장 거부하지가 거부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냐는요, 예레미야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립니다. 그래서 십 절을 보시면 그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고 꺾어버립니다. 일종의 상징행위입니다.
상징행위는 목에 멍에를 꺾어버리면 우리 옆에 있는 멍에가 꺾여져서 이 년 만에 돌아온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그래서 십일 절을 보시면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내가 이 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 길을 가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 길을 가니라. 아주 무력한 모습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지금요, 한 예언자가 또 다른 예언자의 상징 행위를 파괴하는 일은 선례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일종의 하나냐는 폭력을 사용한 거죠. 그래서 하나, 예레미야의 상징 행위에 하나냐도 상징 행위로 맞선 겁니다. 이 순간 예레미야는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레미야의 행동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레미야는요, 항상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고 난 다음에 행동에 옮깁니다. 바로 그 점을 우리가 오늘 주목해 보려고 해요. 예레미야는 지금 말씀이 없어요. 침묵합니다. 자기 길을 갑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다는 한 예언자의 주장이 진실한지 여부는 지금 세 가지로 구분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요, 그것이 어떻게 수령되었는지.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예레미야 같은 경우도 하나냐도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그래요. 두 번째는 정형화된 공식 문구가 있어요. 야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하나냐와 예레미야 둘 다 하나님 말씀하셨대요. 그리고 예언자들이 상징 행위를 합니다. 근데 둘 다 상징 행위를 해요. 그러니 이런 기준 가지고는 둘이 참인지 거짓인지 이것은 구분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 배워야 될 것이 있어요. 그렇다면 무엇이 참이고 거짓이냐? 예레미야 같은 경우에 선배 예언자들의 메시지를 기준으로 했습니다. 나와 너 이전 선지자들은 하면서 예언자적 전통이라고 하는 전체적인 예언자적 전통의 빛 아래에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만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에 대한 진정한 권위 있는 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예레미야는 실제 내가 지금 서 있는 그 자리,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와 과거의 전통, 이 두 가지를 함께 엮어서 본 겁니다. 전통과 현실의 깊은 대화에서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시는데 그 뜻이 무엇인지를 찾아내는 것, 그건 바로 우리의 과제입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입니다. 국가의 운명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의로움이라는 대목인데요. 예언자 하나냐가 예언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었습니다. 이것은 그러고 난, 그러고 난 다음에 야훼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이십팔 장 십이 절 봐주세요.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야훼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기를.
유다의 목에서 꺾어버린 것은 나무 멍에였는데 이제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이제는 쇠 멍에를 만들어 입힙니다. 보세요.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야훼 말씀에 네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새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새로 된 멍에를 목에다가 메고 이제는 살아야 된다. 바벨론의 통치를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 그것을 여기서 분명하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리고는요, 십사 절을 보니까 만군의 야훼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네, 내가 새 멍에로 이 모든 나라의 목에 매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들이 그를 섬기리라. 내가 들짐승들도 그에게 주었느니라. 여기요, 그들이 그를 섬기리니 들짐승들도 그에게 주었느니라. 그러니까 예레미야도 하고 싶지 않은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을 예레미야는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성소인 예루살렘도 포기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백성도 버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유다 백성들에게는 충격입니다. 그런데 하나냐는 바로 하나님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언제나 개입한다라는 전통적 믿음을 재확인시켜주고 있었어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하나 기억할 것이 있어요. 하나냐는 하나님을 나 중심으로, 유다 백성 중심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우주적 관점에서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그것이 달라요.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과 의로움을 보호하기로 결정하시고 이 순간만큼은 유다 백성을 포기하십니다. 바로 요거를 하나냐는 이해를 못했고 예레미야는 담대히 그거를 선포한 겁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그 선택받은 자에게 늘 보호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운명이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운명이 하나님의 섭리를 만천하에 증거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선택받은 자가 하나님의 그 선택하심의 뜻에 합당치 못하다고 한다면 그는 잠시 버림받을 수 있는 거죠. 심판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에게 가장 심각한 위협은 국가의 독립성을 상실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하나님에 대한 성실성이 부패하는 것이었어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의로움이 한 국가의 운명보다 더 중시됨을 간파하고 있죠. 하나님 나라가 지상의 나라보다 더 우선적입니다. 예, 이제 마지막 네 번째인데요. 참신앙과 이데올로기인데요. 이십팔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에 보면은요, 최종 판결이 내려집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은요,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야훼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거짓을 믿게 했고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네가 야, 야훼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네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마지막 절입니다. 선지자 하나냐가 그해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지금 하나냐의 잘못은 바로 그동안 전통적인 것들을 그냥 앵무새처럼 반복해버리는 그 전통, 일종의 그것은 참신앙이 아니라 이데올로기로 빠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냐 같은 그런 마음으로 이 백성들의 혹은 우리들에게 어떤 근거 없는 위로, 과거에도 그랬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평화와 샬롬이 있어 라는 근거 없는 믿음을 남, 남발하고 그것들로 우리가 서로 위로받으려고 할 때 그거는 메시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잠시 동안에 풀어주는 것뿐이지 진정한 하나님의 뜻은 될 수 없습니다. 여기에서 예레미야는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그런데 메시지를 던질 때 우리가 끊임없이 봤던 내용이 있죠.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까지만 얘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립니다. 예레미야는 깨달음이 있을 때야 비로소 그것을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그 깨달음이란 전통적인 선배들의 메시지들을 묵상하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깊이 기도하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로 깨달음을 기다렸어요. 참 예언자는 깨달음 없이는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이사야 오십 장 사 절, 주 야훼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길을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는도다. 여기 보세요. 아침마다 깨우친다. 나의 길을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종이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은요, 늘 깨달음이 있어야지만 그 깨달음을 가지고 말하고 행동하는 겁니다. 예레미야는 깨달음에 민감했고 말씀과 기도로 깨달음을 기다렸습니다. 깨달음이 있고 난 다음에야 비로소 그는 행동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달음의 영성을 예레미야에게서 봅니다. 오늘의 적용, 행동은 깨달음 이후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한 번 더 기도하고 한 번 더 말씀 보고 한 번 더 생각해서 깊은 깨달음 끝에 우리의 언행이 진행이 돼야 바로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부끄럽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낼 수가 있겠죠. 예레미야는 깨달음의 영성을 지닌 이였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우리가 다음번에는 아, 밀양의 영성, 밀양 무슨 얘기인지 모르시겠죠? 예, 다음 주에 꼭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